맛있는 걸 사람들이랑 다 같이 나눠 먹는 걸 좋아해요. 재밌잖아요.
매일같이 마주하는 그 밥상 속에 약선 음식이 있구나.
제철 과일과 제철 채소만 잘 챙겨 먹어도
그 요리의 유래라든지 그 지역의 특산물 좀 알고 먹으면 어떨까.
그 원리라고 하잖아요. 이게 왜, 왜 이렇게 되는 걸 아니까.
빵은 매일매일 다르게 나오거든요. 건강한 빵을 이제 만드는 게
초콜릿은 어, 그런 스토리가 다 예, 묻어나는 선물이다 보니까
맛집이 넘쳐나지만 그래도 내 손으로 우리 가족을 위해서
못할 수 있어요. 예. 안 해봤기 때문에 그게 어렵지는 않은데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.
그럼 못하면 못한 대로 하는 거예요, 이렇게. 못하고 잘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 한다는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.
음식을 나누면서 이렇게 대화하고 많이 친숙해지고 이러는 게 정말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. 엄마 최고 막 이래요. 그러면 또 거기 꼴딱 넘어가서 또.